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셋, 넷. 우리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때로는 모든 사람의 좌절도 하겠지요. 라고 느껴질 때면 모두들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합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우리들이 있잖아요. 다 같이 합시다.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 다 나의 친구랍니다.
제가 우리 양현주 님이 저를 소개했는데 희망을 나누는 집 관장이자 또 여기 여러분들 공부하는 학교의 교장 선생입니다.
선물이 생각나고, 선물 그러면서 제가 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들 우리 어르신들 또 늘푸른 학교에서 이주 여성 한국어 교실에서 이렇게 열심히 1년 동안 배우고 한글을 배우셨는데
한글 배우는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다 인사하실까요? 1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나의 쓴 편지. 순자야, 잘 있었니?
태국에서 딸 폰입니다.
일이 많이 없었고 일본에서 생활할 때보다 힘들었습니다.
이성 장로님이 행운권 추첨을 하시겠습니다. 네, 5분입니다.
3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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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레나 씨입니다. 이 친구는 우크라이나에서 온 친구입니다.
축하해.
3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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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자흐스탄에서 온 조유나 씨입니다.
유나, 축하해.
4번.
4번.
축하해.
일찍 온 친구 같은데 4번.
4번.
축하합니다. 네, 한국에서 온 백승희 목사님이십니다.
45번.
45번. 오, 목사님이십니다. 정성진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8번.
자, 8번. 8번.
8번.
오, 니콜라입니다. 축하해요. 자, 다음은 모귀한 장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0번입니다. 20번.
20번. 네, 베트남에서 온 부인. 감사합니다.
11번.
11번.
12.
11번. 네, 베트남 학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두혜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29번.
29번.
축하해.
어머니가, 네. 잠깐만요. 확인합시다. 네, 너무 흥분하셨네요, 우리 릴리 씨. 자, 우리 어머님이 받게 됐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가요? 네. 네네.
13?
럭키 7. 7번.
7번. 행운의 7번.
와.
태국에서 온 패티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축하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9번. 19번, 19번. 10 없어요? 19.
10,
19번. 예.
드디어 받게 됐습니다. 릴리 씨입니다. 알겠습니다. 보세요.
선물을 만들어 놨으니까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21번.
21번. 오, 베트남에서 온 홍토이 씨입니다. 토이 씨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다음은 25번.
25번. 위문자 어머니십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46번.
46번.
40,
아무래도
46번. 예.
동포도는
그리고 10번.
자, 10번.
한 번 더.
엘리사, 태국에서 온 학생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38번.
38번. 이거 어떻게 된 형광등이 구역질 하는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두 개 더 뽑으라고 하시는데요. 아, 그럼 저희 선생님 뭐가 됩니까? <laughs>
아니, 저는 제 거 나오면 기증을 하려고 그랬더니 두 분이 기증하셔가지고 이 내 거야 이거.
목사님이 목사님 거 뽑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34번인데 35번.
35번.
<laughs> 선생님 안 하신다고?
아, 다들
자, 하나만 나오면.
학생들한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분 더 뽑겠습니다.
너무 좋은 겁니다. 이게. 아, 이거 두 분 더. 예. 28번.
28번. 와, 우리 어머님 나오십니다.
맞습니다.
자, 28번 축하드립니다.
18번.
18번. 오, 기다렸습니다. 토이 씨. 중국에서 온 왕수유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전에는 어머니들 한글 교육을 책임지고 있고요. 오후에는 이주여성 초급반, 지금 이제 새로운 따끈따끈한 외국인 이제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 분들께 지금 한국어를 가르쳐 주고 있는 행정강사 배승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태피용 재가장기요양기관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는 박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태피용 장기요양기관의 근무하게 된 10월 달부터 근무하게 됐고요. 센터장 황은선입니다. 항상 보면 항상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네, 저는 희망을 나누는 집 외국인 여성 한글 교육을 맡고 있는 이원선입니다. 반갑습니다.